오늘 추수감사절 첫 번째 메시지는 일상으로부터 오는 감사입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곡백화가 무르익는 이 풍성한 아름다운 계절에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인사를 하느냐? 당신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을 향해서 이렇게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당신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당신이 제 감사의 제목입니다. 자, 당신이 제 감사의 제목입니다. 네. 아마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를 오늘 들으셨을 겁니다. 아, 내가 이 사람의 감사의 제목이 될 수가 있구나. 자, 여러분 11월은 감사의 계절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감사의 마음을 많이 품어야 되고 또 감사를 많이 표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감사를 정말 많이 이야기할 수 있는 계절이 이 11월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이 순간도 금방 지나가니까. 금방 지나갑니다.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행복은 소유보다 여러분 감사의 마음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가졌느냐 이것보다 내 마음이 얼마나 감사하냐, 무엇에 감사하고 있느냐 하는 그것이 우리의 행복의 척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을을 거짓말하지 않는 진실한 계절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뿌린 대로 열매를 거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콩 심은 데 팥이 날 수 있습니까? 콩을 심었으면 콩이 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우리의 고민은 무엇이 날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거둘까 하는 고민이 아니고요. 이미 심은 것이 납니다. 그러므로 내가 전에 뭘 심었지? 내가 올 한 해 동안 뭘 제일 많이 심었지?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올 한 해 제일 많이 심은 것을 여러분이 거두시게 될 겁니다. 인생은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악을 뿌리면 악을 거두게 되어 있고, 죄를 뿌리면 죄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선을 뿌리면 여러분 선의 열매를 거둡니다. 그리고 의를 뿌리면 의의 열매를 거둡니다. 사랑을 뿌리면 사랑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무엇을 뿌리셨습니까? 올 한 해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씨앗을 뿌리셨습니까? 무슨 씨앗을 뿌리셨습니까? 그러므로 많이 축복하고 많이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번 주 금요 기도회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일평생 주님께 가장 많이 한 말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한다는 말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평생, 우리가 언젠가는 하늘나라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살아생전에 주님이 오시면 우리는 죽지 않고 하늘나라 가게 될 것인데, 그 천국에 가서 우리가 떠올려 봤을 때 일평생 동안 내가 하나님께 제일 많이 한 말이 뭐냐? 사랑한다는 말이 되어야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사랑한다는 말을 하나님께 많이 해야 되겠고, 또 무슨 말을 이어서 했냐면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도 또 이웃들에게도 사랑한다는 말을 제일 많이 해야 되지 않겠냐 했습니다. 사랑하기에도 모자란 시간이죠, 여러분. 절대로 감사가요, 저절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는데 감사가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감사는 실력이고 능력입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는 실력이고 능력이에요. 이 감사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는 것 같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감사라는 게요, 그냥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감사야말로 진정한 실력이고 능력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하려고 애쓰고 또 감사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열심히 찾다 보면 여러분 진짜 감사를 찾게 되어 있거든요. 감사하지 못하는 많은 상황 속에서 감사의 제목들이 보석처럼 박혀 있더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심히 찾을 때. 자, 얼마 전에 저희 첫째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도 내 방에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자기 방 없거든요. 그런데 내 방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는 뭡니까? 그래도 잘 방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네. 집이 좁아 불만인 사람은 그래도 이미 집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 때문에 힘들다면 그래도 부모님이 살아 계시다는 거예요. 배우자 때문에 고민이라면, 자녀 때문에 고민이라면 그래도 내게는 가족이 있다는 겁니다.
부하 직원이 속썩인다면 그래도 나는 직장에 다니고 있는 상사라는 거예요. 이처럼 불만을 가질 대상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안에 박혀져 있는 보석을 발견하십시오. 요즘 여러분의 삶에서 불만은 무엇입니까? 그 불만 안에 감사의 보석이 박혀져 있을 겁니다. 꼭 찾으십시오. 저는 꼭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뭐에 지금 불편하냐? 내 마음이 왜 이렇게 힘드냐? 하는 그것에 여러분 감사의 보석이 꼭 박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생활 방식입니다. 자, 그는 감사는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생활 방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감사가 여러분의 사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가 여러분의 생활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감사가 여러분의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